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쌍용차들, KG 모빌리티 차들 많이 보여드리고 있죠. 오늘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릴 이 차 역시도 만만치 않고 정말 엄청난 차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F100이라고 하는 렉스턴 후속 모델인데요. 사실 이전에 보여드렸던 차들은 어느 정도 컨셉트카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방향성이 잡혀져 있고 출시를 앞두고 있는 차인 반면에 이 진짜 F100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방식으로 만든 차이기 때문에 저도 이 F100 모델을 처음 보고 놀랐습니다. 쌍용, 아니 KG 모빌리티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차를 준비하고 있었을 줄이야. 야, 진짜 무섭네요. 렉스턴 후속이 이렇게 나온다면 정말 국내 자동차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좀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외관의 디자인을 딱 보면 렉스턴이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전면부에 이 지금 이 그릴과 이어져 있는 이 램프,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전체적인 금연과 틀은 약간 모하비의 라인이 조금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요, 모하비가 아니라 허머 EV의 그런 존재감을 보여줘요. 특히나 전면부를 딱 보면요, front overhang이 극단적으로 짧아요. 요 느낌은 약간 전폭도 넓고 front overhang도 좀 짧아서 허머 EV의 그런 좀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전기차는 이 헤드램프나 이 중간에 라디에이터 그릴 이런 포인트로 다양한 정보들을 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충전하고 있을 때 배터리의 잔량이라든지 방향지시등이라든지 혹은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을 이 그릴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거든요. 지금 아직 상용화가 멀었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도, 지금은 뭐 라이팅 그릴이 어느 정도 막혀 있잖아요. 그거는 현대나 기아도 비슷한데, 기아는 그나마 이번에 EV9 출시하면서 이쪽에 라이팅 그릴에 좀 포인트로 좀 몇 개를 집어넣었지만, 요 렉스턴 풀 체인지 전기차 모델이 출시될 때쯤이면 이 그릴에 좀 더 다양한 정보들을 표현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차 전폭이요 엄청 넓고 front overhang이 짧다 보니까 차 자체의 존재감이 엄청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나 이런 프론트 범퍼, 그 다음에 skid plate 이런 부분을 보면요, 기존의 쌍용차, 그러니까 예전 90년대에 우리가 생각했던 강인한 쌍용차, KG 모빌리티죠. 이런 발음이 요즘에 입에 착착 안 붙긴 하지만 뭐 익숙해지겠죠. KG 모빌리티 요 렉스턴 후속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완전히 다른 존재감, 우리가 예전에 90년도에 생각하고 그때 느꼈던 쌍용차의 추억을 좀 살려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요 F100 같은 경우에는 wheel arch cladding의 이 크기, 그러니까 휠 하우스가 이거 엄청난데요? 이거 도대체 몇 인치로 나올까? 한 요즘 SUV들 대세가 22인치, 야 21인치는 기본 스펙이잖아요. 22인치 혹은 23인치까지 엄청난 사이즈의 휠 타이어가 끼워져서 나오지 않을까도 기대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지금 도어는 컨셉트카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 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기는 하죠. 손잡이 방식이 이 팝업식 도어처럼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단순히 뭔가 그냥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지만 공기 저항적인 부분, 그리고 이 차의 존재성, 이 차의 성향을 어느 정도 보여주는 디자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사이드 미러도 원래는 A pillar 쪽에 장착을 해가지고 달려 나오는데 지금 어때요? 본넷 위치로 이동을 했죠. 저 밑에는 surround view 카메라, 뒤쪽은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위치만 봤을 때는 사각지대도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것 같고 약간 좀 전방의 개방감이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이 렉스턴 후속 모델 같은 경우 컨셉트카이긴 하지만 이 A-pillar가 이런 차들은 좀 많이 서 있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전방 시야가 좋은데 A-pillar에 사이드 미러가 달려 있다라고 하면은 뭐 G바겐, 디펜더 이런 차들이 약간 좀 답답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렉스턴 후속차는 요 사이드 미러를 본넷에 위치해 있어요. 그러면은 전방의 시야가 조금 더 개방적으로 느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이 위쪽 루프나 본넷 위쪽으로 장착을 해서 고프로라든지 이런 다양한 카메라를 좀 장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루프 라인, C pillar 라인은 진짜 이거 허머 EV 느낌이 나요. 아, 이거 심상치 않네요. 이런 부분들도 분명히 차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측면의 캐릭터 라인도 심상치 않죠. 약간 이런 부분들은 차에 좀 커 보일 수 있게끔 본넷 볼륨감을 좀 보여주면서도 이게 또 너무 안으로 막 들어가거나 이러면은 실내 공간이 좁아져 가지고 답답할 수가 있어요. 그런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나오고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들어가서 차에 이런 볼륨감을 주고서 실내 넓은 공간까지 이런 일타쌍피를 잡기 위해서 디자인한 게 보여집니다. 요거는 픽업 트럭처럼 뭔가 나중에는 개방형으로도 좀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요거는 좀 추후에 이제 나와봐야 알겠죠. 하지만 이런 컨셉트카는 단순히 그냥 컨셉트카로만 볼 게 아니라 추후에 출시하는 양산차 모델의 기본적인 베이스들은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트렁크 라인, C pillar 라인은 렉스턴 후속이 단순히 그냥 SUV로 나오는 게 아니라 픽업 트럭의 형식, 후면에 그런 수납 공간으로도 추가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개방형으로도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이 똑같은 방식으로 아예 닫혀져 있는 쿠페 방식, 쿠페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렇게 닫혀져 있는 방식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방향지시등이 독특하게 이쪽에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에 테일 램프도 기존의 토레스나 EVX와는 조금 더 다른 문양인데요. 요즘 KG모빌리티, 쌍용, 구쌍용이죠. 잘하는 게 뭐예요? 테일 램프에 뭔가 그 한국인의 정서를 담는 건곤감리, 그 다음에 K 할 때는 뭐예요? K 들어가 있잖아요. 요것도 뭔가 그런 좀 약간 이걸 뒤집으면 K 느낌 나지 않나? 약간 K 느낌이 나서 그런 코리아 전기차 SUV 혹은 픽업트럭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쪽에 skid plate가 와 진짜 엄청나네요. 그리고 이 차 전고 자체가 좀 높아요. 차체 자체가 높기 때문에 오프로드를 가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이런 불빛이 뭔가 좀 기능적으로도 좀 들어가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요. 아, 여기에 충전구가 있네요. V2L 커넥터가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이 트렁크가 어떻게 열릴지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포인트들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얘는 그 토레스처럼 이렇게 위로 열리는 게 아니라 얘가 밑으로 좀 이렇게 내려올 것 같지 않나요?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수납 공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편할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이제 충전 V2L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요 커넥터가 이쪽에 위치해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여기에 뭐가 있었어요? 스페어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가 있었는데 이 전기차 모델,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스페어 타이어를 요즘 다 빼고 다니잖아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원가 절감도 있을 수 있고 무게를 좀 더 가볍게 하기 위해서 스페어 타이어를 좀 안 끼고 다니는 편이긴 합니다. 게다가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무거운 배터리 그리고 실내 공간도 넓게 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스페어 타이어가 불필요하겠죠. 하지만 디자인적으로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면 뭔가 그 좀 차가 강인해 보이고 SUV 특유의 그런 좀 다부진 느낌을 가지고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적인 요소는 포인트로 살리되 거기에 스페어 타이어가 아닌 전기차에서 활용할 수 있는 V2L 기능, V2L 커넥터를 이 안쪽으로 장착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이런 포인트는 잘 잡아내지 않았나. 이렇게 나오면은 많은 소비자분들이 좀 와, 예쁜데? 이런 반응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KG 모빌리티 아직 엠블럼이 공개가 되진 않았어요. 저는 사실 이 KG 모빌리티의 새로운 엠블럼이 좀 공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거는 나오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이런 엣지 있는 포인트들도 지금 대부분 다 지금 KG 모빌리티 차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게 보통 어때요? 리어 스포일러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 듯한 느낌을 좀 주는데 얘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약간 그 비행기의 날개를 보는 듯한 느낌을 주잖아요. 예쁩니다. 과연 실내는 어떻게 달라졌는지 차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아, 차 열어보는 거는 거짓말이고요. 차문 잠겨져 있죠. 아직 출시할 때까지 꽤 많이 남아있지만 저는 이 KG 모빌리티 차들을 딱 보면 드는 생각이 컨셉트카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겠다. 여기서 조금 더 양산을 이제 하다 보면은 좀 달라지는 부분도 있지만 토레스 출시했을 때 어땠어요? 컨셉트카와 거의 동일하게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F100이나 500 모델 같은 경우도 거의 양산차나 컨셉트카나 차이 없이 그대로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 모습 그대로 나온다면 소비자분들의 반응은 어떨지 궁금하긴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렉스턴이라고 하면은 약간 드는 생각이 어떤 느낌이 있어요? 올드하다. 아, 좀 약간 좀 그들만의 리그 이런 느낌이 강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나오면은 그런 얘기 쏙 사라지겠죠. 자, 일단 확실한 거는 이번에 나온 KG 모빌리티의 F100은 비율이 되게 좋아요.
제가 허머 EV라는 표현을 한 이유도 이 차의 비율이 너무 좋아요. Front overhang이나 전폭이나 이런 디자인의 라인, 제가 디자인은 개인적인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뭐 정답은 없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잖아요. 하지만 요 딱 디자인을 딱 보는 순간 5초 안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괜찮다. 와, 존재감 장난 아니다. 이런 느낌을 아마 여러분들도 받으실 거예요. 오늘 서울 모빌리티 쇼에 이 KG그룹의 쫙 지금 차들이 전시가 되어 있죠. 이번 서울 모빌리티 쇼에는 이 KG그룹 차들이 아마 주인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멋진 차들 굉장히 많고요. 요 F100, 아, 근데 F100 하니까 약간 그 포드의 우리들만의. 어쨌든 여러분들 많이 서울 모빌리티 쇼에 방문해서 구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우바 들어가겠습니다.
오빠, 나 곰인형 사줘.
어디 돈 아깝게.
Tomorrow.
나 곰인형 사줘.
어? 아, 못 왔어.
이건 카리보의 허그베어잖아. 무려 색상도 6가지에 너무 귀여운 곰돌이 방향제잖아. 오빠, 너무 고마워.
어? 왜 그래?
최근에 레드, 핑크, 민트 컬러까지 추가가 돼서 더 귀여워졌다고. 너무 귀여운 허그베어를 우파몰에서 만나보세요. 너무 귀여워. 이렇게 귀여운 카리보의 허그베어를 고정 댓글을 눌러서 확인해주세요. 다 내 거야.